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제가 자급제로 구매했던 갤럭시 노트20 울트라 모델이 지금 택배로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제품을 개봉하자마자 해야 될 게 있죠. 갤럭시 라이브 이어폰을 바로 브론즈 색상으로 바로 사전 예약을 할 거예요. 아마 물량이 일부 모델에 대해서 소진되거나 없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못 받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그걸 먼저 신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개봉을 해볼게요. 쇼핑몰에서 구매해서 그런지 이런 박스에다가 오더라고요. 그리고 뜯어가지고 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완벽하게 뽁뽁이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배송이 됐습니다. 박스 외형은 이렇게 되어져 있고, 펜이 하나 있고 노트20 울트라 5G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거 뭐야? 안에 갤럭시 노트가 하나 더 있네? 우와, 이게 뭐야? 특템인가? 는 뻥이고요. 제가 핸드폰을 하나 더 넣어놓고 주작을 잠깐 했습니다. 처음에 바로 개봉하면 구성품 살펴볼 게 아니라 꺼내가지고 삼성 멤버스 먼저 갑니다. 삼성 멤버스 어디 있냐면 이렇게 내려서 검색을 해보셔도 돼요. 삼성 멤버스라고 있죠. 이 앱을 실행을 합니다. 이 앱을 실행하고 쭉 내려보시면 사은품 신청하는 게 나와요. 사은품 신청하러 가야 되니까 눌러서 사은품 바로 신청할 수 있어요. 받을 수 있는 거는 이 오픈형으로 돼 있는, 노이즈 cancelling이 돼 있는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색상은 미스틱 브론즈, 그리고 화이트, 블랙. 이 중에서 깔끔하게는 화이트나 블랙이 깔끔할 것 같지만 좀 독특하고 예쁜 색상, 그리고 좀 뉴 컬러죠. 뉴페이스의 뉴 컬러인 미스틱 브론즈 색상이 바로 마감될 것 같아요. 끝나버릴 것 같아요. 품절되니까 맨 밑에 내려보시면은 사은품 신청하기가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눌러서 보면 자급제가 있고 이동통신사가 있어요. 이게 스마트폰에서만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자급제 폰, 이거는 삼성 앱스에서 멤버스에서 신청을 할 수가 있게끔 되어져 있고, 통신사는 홈페이지, 여기 웹페이지에서 그냥 바로 신청하는데 사전 예약 번호 알면은 가능하더라고요. 그렇게 신청을 하고, 나는 어디서 구매했냐, 11번 가서 구매했다, 주문번호는 뭐였다, 이름, 성명, 이렇게 해서 어떤 색상을 구매했었다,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고 바로 합니다. 그리고 주문번호를 넣고 중복 여부 확인하면 사용 가능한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신청을 하고요. 이 번호 나오죠. 그리고 이거 맞아 확인을 하면은 이걸로 지금 신청할 거야, 맞냐, 맞다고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걸로 신청했는지 맞는지 확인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해야 돼요. 이게 신청 잘못되면은 꼬여요. 이 지금 유심을 만약에 내 계정으로 삼성 계정을 로그인했는데 만약에 와이프 계정으로 로그인했다, 그럼 그때부터 꼬이기 시작합니다. <laughs> 실제로 그렇게 해봤고, 쿠폰은 결국에 그 신규 핸드폰에 어떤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 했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신청하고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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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 인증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선택 옵션 총 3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는데, 갤럭시 버즈 라이브가 있고요. 지금 엑스박스 뭐 이거 사용할 수 있는 뭐 이런 거 있죠. 컨트롤러랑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뭐 필요 없고, 저는 브론즈 색상으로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솔직히 갤럭시 와치 3도 탐이 나긴 했어요. 다 필요 없고 이제 받을 주소 입력하고 이제 핸드폰하고 동일하다 해놓고 신청을 하시면 끝납니다. 이거 바로 받자마자 이거 먼저 했어. 솔직히 말해서. 수리수리야 수리수리야 수리수리야. 오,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laughs> 나오지 않네. 아무튼 신청은 잘 됐고 이제 사은품 신청이 끝났으니까 안에 구성품 살펴볼게요. 와, 보니까 25W, 예, 고속 충전기가 들어져 있습니다. USB-C 단자로 되는 케이블 들어져 있고, 그리고 AKG 유선 이어폰 주지만 이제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유선 이어폰 정말 정말 가방에 처박아 놨다가 배터리가 없네 할 때 쓰는 용도로 보통 저는 쓰거든요. 예, 그렇게 될 것 같고, 이렇게 구성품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끝이야? 뭐야, 케이스 어디 갔지? 예, 이 바닥에 있습니다. 예, 바닥에 보면 이제 삼성은 케이스를 주죠. 기본 케이스가 들어져 있습니다. 위쪽에 열어서 보시면은 짠! 네, 케이스 줍니다. 예, 이거는 와, 이 뜯는 재미가 있는 거야. 뜯는 재미가. 예, 이 기본 케이스. 예, 기본 케이스 씌우면 일단은 자신이 원하는 케이스 오기 전에 써먹을 수 있으니까 좋죠. 예, 일단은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 핸드폰이 두 개 됐네. 아싸, 구나, 좋다구나. 하나는 반납인데, 예, 하나는 삼성 투고 서비스를 이용해서 체험하고 싶어요 라고 신청을 하면 핸드폰을 구매하지 않지만 가서 잠깐 써볼 수 있어요. 근데 브론즈 색상은 정말 울트라 모델은 하늘의 별 따기처럼 힘들다는 거. 예, 저는 잠실점에 가서 이거를 잠깐 대여해 왔고 반납하고 다시 빌려왔어요. 이거 또 한번 써보고 싶어서. 근데 제 제품이 왔으니까 양심껏 이거는 돌려줄 거예요. 돌려주고 저는 다시 실사용 후기로 좀 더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 안녕.